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다이소에서 구매한 어, 썬팅 필름 붙이는 영상을 하나 올려볼까 합니다. 어, 보시면 두 종류, 세 종류가 있어요. 세 종류. 여기 설명이 나와 있는데 읽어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어, 썬팅 필름은 한 통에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어, 가로 오십에 세로 백 센티미터이고요. 길이 맞춰서 이걸 구매하시면 되는데, 어, 일단은 어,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시고 이 주 후에 이 반품은 교환은 가능하다고 하는데, 가급적이면 소량을 먼저 구매를 하셔가지고 붙여보시고 그 이후에 어, 부족한 부분을 추가로 구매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어, 많이 여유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오십에 백 센티미터에서 어, 세로가 백 센티미터죠. 그러니까 가로 오십 센티미터에서 대략 폭을 측정해서 여섯 개를 구매를 했고요. 어, 차단율 구십구 퍼센트, 자외선 차단율이 아주 높죠. 예, 투과율을 보시면 투과율이 삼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투과가 덜 된다는 건 더 어둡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오 퍼센트짜리 좀 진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이십 퍼센트고요. 아주 연한 게 삼십오 퍼센트인데, 어, 이게 봤을 때 시각적으로 내부가 보이느냐 보이지 않느냐 그런 건데, 저희는 일단 햇빛을 많이 차단하기 때문에 저희는 오 퍼센트짜리 세 통 하고요, 이십 퍼센트짜리 세 통을 일단 구매를 했고요. 설명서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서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 퍼센트짜리 필름 하나를 현재 보이는 저 위치에 붙였고요. 붙이기 전에 먼저 유리창을 좀 깨끗하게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시고, 그리고 그 위에, 어, 퐁퐁을 이렇게 담은 물통, 예, 퐁퐁이 이렇게 중성세제를 꼭 쓰셔야 됩니다. 이걸 쓰는 이유는, 어, 저 접착력이 되게 좋은 필름이기 때문에, 어, 필름을 이렇게 분리하는, 분리하는 그 안에 테이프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개봉을 해서, 예, 종이를 제거해 주시고, 필름이 구겨지지 않게끔 조심스럽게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 다행히 테이프가 꽤 강력하게 붙어 있지 않아서 쉽게 떨어집니다. 일단 테이프를, 예, 설명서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런, 예, 스티커가 있습니다. 스티커에 설명이 나와 있는데, 스티커를, 어, 절반, 예, 찢어줍니다. 절반을 찢고요. 어, 앞뒤 구분은 없는데 잘 보시면 안에 이렇게 투명한 필름 위에 검정 필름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프 한쪽을 끝 부분에 이렇게 부착을 합니다.
하고요. 반대쪽 마찬가지로 네, 끈끈한 스티커인데 스티커를 반대쪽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얘를 이렇게 살짝 뜯어주시면 필름이 제거가 됩니다. 잠시만요. 예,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투명한 필름이 한 장 붙어 있고요. 요거를 이제 부착을 할 겁니다. 제 지금, 어, 손 흔들고 있는 손 쪽에 붙어 있는 필름을 붙일 거고요. 한 번에 다 뜯지 말고 살짝만 일단 제거해 주시고 붙일 위치를 일단 파악을 하고요. 이게, 어, 퐁퐁 물이 약간 미, 미끈미끈한 게 있어요. 미끈미끈해서 원하는 위치에 충분히 물을 뿌려주시고요. 일단 실내여서 저희는, 예, 따로 미리 먼저 닦아놨어요. 상당히 많이 닦아놔서 이런 식으로 충분하게 물을 뿌려주시고, 그리고 나서 필요한 거는 설명드렸지만 여기, 예, 잣대도 괜찮고요. 저는 이제 전용 그 스크래퍼가 있습니다. 밀개가 있어가지고 안경원에서 받은, 예, 안경 닦개가 아주 부드럽고 좋으니까 부드러운, 예, 천으로 먼저 감싸주신 후에 조금 전에 미리 제거를 해놨던 필름을 이렇게 뜯도록 하겠습니다. 필름을 제거합니다. 필름을 다 뜯지 마시고요. 살짝만 제거를, 반 정도만 제거를 하시고, 예, 필름이 구겨지지 않게끔 조심스럽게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유리창에 살짝 부착을 합니다. 서로 접착력이 좋아서 서로 붙으려고 하는 게 강하니까 일단 위쪽 부분만 살짝 벗겨내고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나서 나머지 투명 필름을 상단을 잡아주시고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필름을, 투명 필름은 제거됐고요. 어, 높이가 좀 높은 곳에 붙이는 경우에는 살짝 의자가 너무 낮지 않는 의자로 음. 수분이 마르지 않게끔 물을 충분히 중간에 또 뿌려주시는 것도 좋은 노하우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착을 대략 부착을 해 놓고요. 네. 이게 살짝 밀면 움직이니까 살짝 움직여주면 됩니다. 연결 부위는 살짝 겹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빛이 안 들어오게 차단을 하려면 딱 맞춰서 하는 것보다 이게 이제 수축 팽창을 할 거니까 이런 식으로 네, 싹 싹 싹 싹 밀어주면 아주 쉽게, 너무 간단하죠? 뭐 한 십 분이면 작업이 될 것 같아요. 손에만 익으면, 예, 따로 이렇게 막 작업하시는 분을 부를 필요 없이 본인이 직접 이렇게 셀프로, 예, 필름 부착이 충분히 공기가 안 빠지게끔. 안경 닦대 천으로 하는 이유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밀어도 되는데, 어, 천이 찢어질 수도 있고요. 천에, 어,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러운 천으로 감싸서 이런 식으로. 마르면 이제 이게 아주 팽팽하게 펴지기 때문에 부착해놨던 테이프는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테이프가 생각보다 잘 떨어집니다. 이렇게 부착했던 테이프는 일단 붙여놓고요. 측면에서 봐가지고 공기가 기포가 들어가 있으면 기포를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두 개를 일단 붙였고요. 제가 이거를 부착하는 이유는, 어, 시력 검사, 저희는 안경원이라서 시력 검사를 해야 되는데 시력 검사할 때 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어, 시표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암막 효과를 주기 위해서, 예, 일단은 그 효과를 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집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실내에 암막 커튼 쓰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 암막 커튼은 비용이 좀 비싸니까 이런 식으로 유리창에 필름 부분 전체 다 덮으면 좀 어두울 것 같고 살짝, 예, 상단만 이렇게 한번 붙여볼까 합니다.
종이 제거하시고 같은 방법으로 필름 준비되면 붙어있는 스티커를 양쪽으로 살짝 먼저 물을 한번 미리 중간에 또 이렇게 뿌려주시고, 물을 충분히 많이 뿌리면 좋은 점은 스티커를 떼고 붙일 때 아주 용이합니다. 그리고 공기가 안 들어가니까 나중에 작업을 하고 난 후에도 아주 깔끔한 작업 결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스티커 부착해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스티커 양쪽에 붙여주시고 끝부분에 필름 제거. 네. 투명 필름을 제거합니다. 첫 번째보다 두 번째, 두 번째보다 세 번째가 속도가 훨씬 빨라지죠. 네. 이런 식으로 잡고 필름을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전용 밀개로 살짝 위로 밀어주면서 이렇게 중간에 물기가 마르면 테이프 자상이 좋기 때문에 물기를 안 마르게끔 충분히 뿌려주시면 되고요. 많이 뿌리면 움직임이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일 인, 일 인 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도 일 인 안경원이라서 모든 거를 다 직접 해야 됩니다. 근데 비용이 업자를 부르면 인건비가 기본이 뭐 십만 원 넘어가니까 그 비용 쓰지 마시고 직접 본인이 하실 수 있는 거를 이렇게 유튜브도 잘 나와 있고, 네, 설명서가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 직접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처음 안경 했을 때는 그렇게 못했었는데 이제 올해 이십 년이 되다 보니까 나름 노하우가 생겨서 보고 업자들이 하는 걸 잘 보시면 돼요. 그들이 이제 설명을 해주지는 않는데 궁금한 거 있으면 옆에 가서 뽀짝뽀짝 물어보시면 이제 설명을 해주니까 잘 기록하고 가능하면 이제 양해를 구하고 영상을 좀 찍어놨다가 하시면 돼요. 뭐 정수기 설치하는 것도 업자 부르면 뭐 정수기 필터 값만, 필터 네 개를 교체했는데 필터 값 네 개만 해도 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어, 지인 아름으로 해서 필름 그 작업비만, 예, 정수기, 어, 설치하는 비용 오만 원만 받고 얼마 전에 교체를 했고요. 요 필름도 이제 인테리어 하는 동생이 있어가지고 동생한테 물어봤더니 필름을 파니까 가서 사라 가더라고. 다이소에서 사셔도 되고 좀 큰 공간이 넓은 곳에 설치를 하실 분들은 예, 필름, 필름만 벽지 같은 거 파는 데인데 그런 벽지 파는, 어, 가게 가셔가지고 예, 코팅 필름 사러 왔다고 말씀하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자외선 차단 지수 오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한 세 가지 정도, 그리고 어, 제가 알기로 일 미터 오십하고 이 미터짜리 두 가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좀 큰 거, 이 공간이 지금 남아있잖아요. 여기 자, 이 짜투리 공간을 채울 수 있게끔 좀 넉넉한 거 이 미터짜리 사셔가지고 이제 짜집기 하셔도 됩니다. 근데 뭐 한 번에 깔끔하게 하시려고 하면 정확한 수치를 좀 재셔가지고 맞는 사이즈 천오백짜리 일 미터 오십하고 이 미터짜리 두 가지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어, 이용하셔도 되고요. 어, 다이소가 집에 있으면 다이소 가셔가지고 간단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셨는데 살짝 겹치게끔 어, 하겠습니다. 겹치게 필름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어렵지 않고요. 공기, 공기만 안 들어가게끔 물을 충분하게 어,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티커 붙여놨던 거 제거해 주시고, 세 개 일단 작업이 끝났습니다. 끝났고요. 자외선 차단지수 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농도가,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십 퍼센트 그리고, 어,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나 십 퍼센트 농도가 세 가지 있으니까 세 가지 잘 본인이 하고자 하는 곳에, 어, 어느 정도 투과율, 저희는 이제 가게 상가이다 보니까 밖에서 안에가 좀 보여야 돼서 높은 쪽에는 진한 필름을 붙였고요. 지금 이제 조금 더 잘 보여야 될 곳은 좀 연한 농도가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필름을 한번 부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된 테이프를 조심해서 테이프 안 상하게끔 제거해 주시고, 농도가 좀 틀리죠? 이렇게 잠깐 대략 보시면 네, 위에 게 오 퍼센트짜리고요. 밑에 게 이십 퍼센트, 자외선 차단 이십 퍼센트 되는 겁니다. 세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필름, 필름을 이제 나머지 지금 제가 세 장 발랐는데 이천 원, 이천 원, 육천 원이고요. 칠, 팔, 구, 십. 예, 이쪽은 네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절반 잘라가지고 붙여야 될 것 같고, 위쪽 이 필름 오 퍼센트짜리 필름을 네 개를 더 사겠습니다. 지금 요 길이 한번 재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길이가 저희 집은 유리창의 길이가 일 미터, 지금 제가 부착한 거리들 길이가 예, 일 미터 오십, 일 미터 팔십 정도 되겠네요. 하나에 오십씩이니까 일 미터 팔십에 반대쪽은 반대쪽은 일 미터 칠십, 총 삼 미터 오십 정도 되고요. 삼 미터 오십이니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삼 미터 오십이니까 일단 이쪽이 시력검사실이어서 빛이 이렇게 못 들어오게끔 막을 겁니다. 그래서 일곱 개 딱 맞네요. 삼 미터 오십이면 지금 하나가 오십이니까 네 장을 더 사가지고 위쪽에 네 장을 붙일 거고요. 아래쪽은 자외선 차단 지수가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농도가 조금 더 연하죠. 여기 위에는 살짝 진하고요. 빛이 위에서 내리치니까 계속 그것 때문에 좀 이 프랑카드를 붙이고 막 했는데 손님들이 안경원이 안 보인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일단은 네, 볼 수 있는, 네, 안에가 약간 보이는 이렇게 필름으로 부착을 해볼 겁니다. 다음에 했다가, 어, 아니다 싶으면 제거를 할 거고요. 살짝 밑에 부분은 살짝 공간을 남겨놓을까 합니다. 너무 어둡게 막아놔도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길이를 먼저 필름을 제거하기 전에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까 있던 스티커로 필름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기를 바르니까 이게 테이프가 잘 안 떨어지네요. 물기를, 물기를, 물, 물이 안 묻은 상태에서 필름을 제거하는 게 제거가 더 쉬울 것 같네요. 그거 주의하시고요. 일단 임시로 붙여보는 거는 좋은데, 어, 테이프, 물기가 묻으면 이 테이프가 잘 안 떨어지니까 물기가 묻기 전에 이거를 제거해 줘야지 되겠습니다. 제가 실수를 했네요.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될 것 같습니다. 떨어졌습니다. 반대로 붙여놨는데 필름 이렇게 먼저 제거해 버리겠습니다. 한번 제거해보고 이제 물을 발라놨으니까 아, 테이프가 붙지 않게끔 조심해서 하시고 약간 겹치게끔 붙여주시면 됩니다. 살짝, 네.
힘으로 하지 마시고요. 스냅으로 살며시 부드럽게 이렇게 공기를 빼면서 밀어주시기만 하면 깔끔하게 부착이 됩니다. 위에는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좀 진한 걸로 했고요. 오 퍼센트짜리 자외선 차단율 오 퍼센트, 밑에 것은 자외선 차단율이, 자외선 차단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 농도가 아마 삼분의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하나가 이제 삼분의 일 정도 들어가 있는 삼십오 퍼센트 차단, 자외선 차단율 삼십오 퍼센트짜리 필름이고요. 이렇게 부착을 일단 했습니다. 뭐 프로답진 않지만 그냥 그럭저럭 보기에 큰 무리 없는, 네, 그런 작업이고요. 어, 나머지 두 번째 것도 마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셔도 됩니다. 생각보다 일반인들이 하기에도 어렵지 않은, 예, 작업이고요. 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 차량용, 차량용 필름도 같은 원리거든요. 그것도, 어, 교체할 때가 된 것 같아서 어, 차량용 필름 작업하는 것도 한번 영상을 담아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거하는 게 좀 일일 것 같긴 한데, 어, 기포가 생겨가지고 차량용 코팅 필름이 좀 이렇게 보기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에 요거 이제 탄력 받았으니까, 어, 한번 구매를 해가지고 영상 올려드릴 거고요. 다이소에서 구매 않고 다음번에 붙일 차량용은 좀 좋은 걸로, 어, 전용 필름 파는 곳에 가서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예, 한번 작업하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일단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a lot. Don't worry, be happy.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